잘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릿지 아니지 뭐.
<laughs> 오.
영윤아, 하산하자.
<laughs> 뛰어. 어, 오케이. 그래. 그 파랑새가 저 바위에 있는데 뭔가?
치매 예방.
<laughs> 치매 예방. 아, 산토끼TV 오늘 숨은벽 왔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산하산악회 음, 영민대장이 리딩하는 이제 숨은벽 어, 릿지, 릿지로 해서 어, 이제 파랑새, 아, 파랑새 타고 춘향바위, 뭐 바람, 바람골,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갈 거거든요. 아, 근데 제가 안 가본 코스이기 때문에 아, 오늘도 아, 멋진 풍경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국사당이고요. 아, 국사당에서부터 아, 오늘 산행 일정이 시작됩니다. 아, 오늘도 숨은벽으로 <laughs> 출발! 아, 이제 숨은벽 코스는 이제 왼편으로 올라가면 일반 등산로, 오른편으로 가면 아, 이제 밤골 쪽으로 갑니다. 저희는 이제 밤골 쪽으로, 아, 밤골 계곡 쪽으로 들어 진입합니다. 어, 단풍은 이제 거의 뭐 끝물이긴 한데 그래도 색감이 많이 남아 있어서 어, 걷기가 아주 좋네요. 음, 고즈넉하게 한적하게 운치 있는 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야, 이 계곡물 위에 낙엽이 쌓여 있으니까 와, 정말 느낌 좋네요. 어, 그리고 저 이제 폭포 내려오는 저 방향에 어, 눈에 보이시나요? 약간 토끼 모양. <laughs> 어, 산토끼 모양입니다. <laughs> 아, 이곳을 올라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비탐로로 들어섭니다. 어, 어제 술을 한 잔 먹고 자서 그런가. 아, 오늘 빡치네. 아, 컨디션이 좀 꽈당이네요. 아, 본격적으로 이제 어, <laughs> 아, 릿지를 시작합니다. 아, 식사를 하고 나서 어, 배불러. 배불러서 못 올라가겠네. 아, 능선을 타고 이제 올라가는 구간이고요. 일정 거리 올라오니까 왼편에 이제 숨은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하, 이런 식으로 바위를 잡고 올라옵니다.
자, 가세! 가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할 수 있겠습니까? 아, 예! 자, 전방을 향해 외칩니다. <laughs> 아, 이게 릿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나 북한산은 주변 조망, 조망함, 조망도 그렇고, 아, 뭐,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크게 어렵지 않은, 어, 그런 구간입니다. 아, 단지 릿지로 올라갈 때 이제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하죠. 철민아, 어, 어, 릿지 이제 괜찮아?
아이, 이거는 릿지 아니지 뭐.
어? <laughs> 오, 야, 야, 아유, 야, 달라졌어, 달라졌어.
길, 길고 더 가파라야지.
우리 철민이가 달라졌어. 아, 왼편이 이제 염초 북능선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음, 오른편에는 숨은벽. 아, 좋다.
그래서 저렇게 말하면 진짜.
아, 여기는 상당히 조금 가파른 구간이고요. 어, 좀 웬만큼 타지 않으면 이제 이, 이 구간보다는 오른쪽으로 가시는 게, 아, 나으실 겁니다.
형은 왜 이 능선이 좋아?
<laughs> 어, 내 대신 질문? 어, 대답을 하고 가셔야지. <laughs> 파랑새 능선을 올라오면 살짝 공간이, 예, 있습니다. 여기서 쉬었다 가도 되겠네요. 안녕. <laughs>
아, 좋다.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 그래? <laughs> 아, 아, 네네. <laughs> 네.
영윤아, 하산하자.
가자.
아, 가. 바위를 확실하게 잡아야 돼. 그럼 우린 하산해야지.
어, 하산에서 술 한잔 할까? <laughs> 아, 바위 구간을 올라서면 짜잔. 대박. 대박. 어, 좋아.
대박이 좋아요.
어.
도쿄 화이팅!
<laughs> 아, 바위 구간을 올라서면 또 이제 다시, 어, 바위 이런 능, 어, 그 절벽 쪽으로 해서, 어, 왼편으로 올라갑니다. 이거 넘어가는 중간에, 아, 이제 골이 있다 보니까 <laughs> 어, 이제 무서워서 이러는데 그냥, 그냥 뛰어넘어가면 되는데. <laughs> 여기서는 그냥 살짝 뛰어넘어오면 됩니다. 어, 살짝 뛰어. 어, 오케이. 그래. 그러면 되는데. <laughs> 역시, 아, 이 릿지 구간이 아, 이게 볼 게 또 진짜 뭐 못 보던 풍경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넌 왜 리치가 좋니?
어, 나는, 나는 토끼를 좋아해요.
<laughs> 어? 아, 뭐야 그게. 아, 이 구간은 조금 이제 가파라서 영민이가 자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페어플레이 하겠어.
아무 의미 없다.
오늘 지영이랑 아, 좋다.
영윤아, 아무 의미가 없어. 멋있잖아.
실내로 든 남자는 진짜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멋있잖아. 꼭 이거를 저기 뭐 써야 돼? 아, 알을 안 써도 되잖아.
아, 이제 어려운 구간은 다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가 조금 더 가파라서 막판에 음, 좀 힘, 힘이 좀 숨이 가쁘네요. 아, 여튼 어, 좋아. 역시 Good. 하나, 둘, 셋.
동영상입니다.
둘, 둘, 셋.
동영상입니다.
셋, 둘, 셋. <laughs> 아, 이렇게 올라갑니다.
가자! 가자!
저 밑에가 이제 그 파랑새가 저 바위에 있는데 그게 파랑새인지 모르고 그냥 올라왔네요. <laughs> 어, 어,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 주변 조망은 여기서는 이렇습니다. 아, 좋다, 좋다. 어, 이제 마지, 이 위쪽에 지금 이 뒤편에 보이는 바위가, 아, 이제 마지막 이 파랑새. 아, 큰 파랑새. <laughs> 큰 파랑새. 아, 여기선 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도 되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올라서 넘어가도 됩니다. 아, 이 참, 여기가 북한산, 진짜 북한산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드는, 어, 그런 곳입니다. 야, 그 절벽 구간으로 해서 지나왔습니다. 아, 여기 춘향이 바위에 도착했는데, 아, 왜 춘향이 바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보면, 아, 왜? 왜?
춘향이 거 같이 생겼잖아.
뭐래? <laughs> 아, 진짜? 레알?
강아지인데?
아, 춘향이 바위에서 보는 view입니다. 이제 앞쪽에 노적봉이 보이고요. 이제 이 위쪽이 이제 백운대입니다. 어쨌든, 어, 여기서 보는 산세가 또, 또 다르네. 아, 노적봉에서 바라봤던 산세하고. 영윤아, 너 산행을 왜 하니?
더 끝내 드실 분 저쪽에 나눠주게.
<laughs> 어, 그래.
막걸리 마시라요.
그래, 그거. <laughs> 막걸리 마시러 오는 거야. 누나, 누나 산행을 왜 해요?
아우, 난 정신건강.
<laughs> 정신건강?
치매, 치매 예방.
<laughs> 치매. 아, 이제 잠시 쉬었, 쉬었다가 이제 숨은벽 쪽으로 향합니다.
어, 여기는 이제 옛 성곽이 좀 보이네요. 옛 성곽이 좀 보이고. 아, 참 진짜 이쁘다. 아, 뭐 단풍은 뭐 그렇다 치고, 와, 멋집니다. 아, 여기도 이제 뭐 만만치는 않아요. 이제 릿지 구간이 <laughs> 좀 있고, 요 이제 깔딱고개 그 방향이고, 아, 요 앞쪽이 이제 인수봉. 아, 여기서 보니까 또 이렇게 다르게 보이네요. 야, 이 바위 절편식으로 이렇게 보이는 이, 여기도 되게 멋있고, 야, 확실히 이제 어느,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전혀 이제 산이 달리 보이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숨은벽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오늘 날씨가 워낙에 화창해서, 아, 좋다 좋다. 역시 <laughs> 올 때마다 다른 느낌. 뭐 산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아, 어느 산이든 갈 때마다, 어, 계절마다 다르다 보니까, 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영장봉은, 어, 이곳에서 살짝 빠져서, 어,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남면은 뭐 북면은 이렇게
요 앞쪽이, 아, 영장봉입니다. 영장봉은 좀 이렇게 어려운 코스가 있고, 어, 밑, 밑으로 이제 돌아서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아, 릿지 좋다. 좋다, 좋다.
근데 우리 못 올라가는 게 아니야.
어?
어?
<laughs> 우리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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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라가서 못 올라가는 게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어, 그냥, 어, 우린 그냥, 어, 괜히 쫄아서.
올라갑니다, 저희도.
<laughs> 올라갈 수 있지만, 어, 쫄아서 그런 거야. <laughs> 영장봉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예. 자꾸 배낭이, 아, 소나무에 걸리네요. 여기에서 보는 조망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마지막 봉우리에 올라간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힘들어요.
<laughs> 아, 우린 안 힘들잖아.
아, 우리 안 힘들지요?
아, 쫄아서 힘든 거야. <laughs> 야, 여기서 보는, 야, 이 숨은벽에, 야, 좋다, 좋다. 인수봉에. 어, 좋네. 오늘 시야가 좋아서, 어, 신선대도 쫙 깨끗하게 보이고.
저기 영장봉, 영봉.
아, 어디가 영봉이에요? 아, 여기가요? 아하, 저기가 영봉이라고 하네요.
어, 당당하게.
다 찍었어? 다 찍었어?
단체,
단체, 단체, 단체.
단체, 모두 다.
단체 찍고 가, 단체.
아, 이제 거의 하산이 마무리됐고, 이제 여기서부터 연인길로 내려가게 됩니다. 어, 연인길 구간이, 어, 진짜 뭐 약간 그 포근한 느낌의 한적하고 참 운치 있네요. 음, 어, 그냥 뭐 가볍게 걷기 좋은 그런 구간입니다. 어, 저희가 나온 곳은 요, 요, 이 구간으로 나옵니다. 아, 아, 이쯤이구나. 아, 이제 밤골 지킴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아, 이곳에서 뭐 약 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히 이제 하산을 완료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비탐방 총평을, 총평을 하자면요. 어, 파자, 파랑새 능선은 그래도 꽤나, 어, 어, 빡신 구간이고, 어, 그렇다고 이제 뭐, 어, 그, 릿지를 좀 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못 갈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구간이라고 좀 느껴졌고요. 어, 물론 이제 뭐, 그, 아니, 릿지 하시는 분들은 뭐 대부분 아시, <laughs> 아실 것 같고, 어, 저는 이제 처음이기도 하고, 릿지를 그렇게 뭐 즐겨 해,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아, 여하튼, 어, 오늘 총, 어, 오늘의 이제 그 파랑새 능선과, 아, 오늘 코스는, 어, 상당히 가볼만 했다. 어, 주변 조망도 좋았고 괜찮았다 싶, 싶습니다. 음, 오늘도 시간을 흘려보냈지만 가슴 한켠에 시간을 모두 담았습니다. 바이바이.
어, 강약, 강약이 있어서 좋았어요.
릿지 구간이, 아, 그래요?
네.
뭐 하실만 했어요?
네.
어,
아, 날씨도 좋고 그 산행하신 분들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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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이었어요.
어, 어. 아, 그랬어?
그게, 그게 최고지 뭐.
<laughs> 어, 오늘 뭐 그냥, 어,
길도 중요하지만 산행하신 분들하고 마음이 맞는 거.
어, 어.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그게 제일, 아, 오늘 산행 잘했구나 느낄 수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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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일행들과 즐거웠으면, 어, thank you.
오빠, 오빠도 최고였어요.
<laughs> 일행들과 즐거웠으면 그, 그날의 산행이 참 좋아.
그럼요.
어, 어. 오늘 산행 어떠셨어요?
아, 즐겁고 되게 보람 있었어요, 저는.
예. 어, 릿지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좋아는 하는데 좀 겁이 많아서 많이 접하진 못했어요.
예. 어, 음, 저도 그래요. 민아, 너 산행을 왜 하니?
네.
산이 거기 있으니까.
아, 그래?
어.
<laughs> 뭐냐?
그래도 유명한 닭이.
<laughs> 정민아, 여기 한번 쳐다봐줘.
응?
<laughs> 너 산행을 왜 하니? <laughs> 어?
운동도 하고 산 타고 내려와서 음식 먹으면 더 맛있고, 그리고 여자들도 보고.
어, 그렇지. 아, 그렇지. 어. <laughs>
됐냐?
어, 챙진아, <laughs> 이거 한번 바라봐줘.
어.
<laughs> 어, 너는 산행을 왜 하니?
어, 독거노인이라 집에 있으면 치매로 독공사 할까봐 이렇게 나오면 어, 사람들도 좋고 요 풍경과 냄새, 향기, 어, 주말에 심심하지 않고 어, 이래서 산 나옵니다.
<laughs> 어, 아, 아, 그렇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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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산행 왜 좋으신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 바이바이.
<laughs>